심정하면 견진요하고 싶다면 난인심이로다나. 다정금이니라나. 마음이 고요하면 누구든지 이제 이 자기 본각자리인 진여자리를 또 발견할 수가 있고, 재물이 많고 뭐 돈이 이렇게 뭐 폐물이 많고 이러면 이 마음만 어지러울 뿐이다. 산란심만 더할 뿐이다 이게요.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항상 그런 말씀했지. 가난한 여인들이 와가지고 부처님이시여 부자 좀 되게 해주십사, 부자 좀 되게 해주십사. 그래 부자 되는 거는 좋은데 한 가지 한 가지 생길수록 한 가지 한 가지 걱정이 뒤따르는 건 어찌 알겠냐 이렇게 해서 한 가지에서 한 가지에서 생김을 해서 한 가지에서 자꾸 걱정이 뒤따른다 이렇게 해서요. 그래 한 가지 있으면 그거를 훔쳐갈까 누가 뺏어갈까 뭐 계속 그 걱정이 또 생기는 거요. 아예 없을 적에는 그 걱정이 없지만 그러니까 사람 마음만 어지럽게 한다 이렇게 해서. 그래서 아예 찰나정이여 나는 한 찰나에 고요한 것을 사랑할 뿐이지, 이? 그 너무 <clears throat> 너희도 그런 생각 가지고 일체 그렇게 많은 것을 자꾸 탐하지 마라. 있으면 있을수록 번뇌만 더할 뿐이요. 어? 아무런 이득이 없다. 네 진심자리에는 이득이 없나니라. 예? 그래도 세상 사람들은 전부 거기 반대적이거든. 그러니까 그거를 우리들이 알고 어느 정도 자기가 밥 먹고 옷 입고 살 정도 되면 너무 욕심 부리지 말아야 된다 하는 것만 아시면 돼요. 그래서 뭐든지 열심히 잘하시고 누구든지 인생이 길다고 말하지 말라. 아침 이슬과 저녁 연기와 같다. 그래요. 이 사람 사는 것은 오늘에 살다가 내일이 어떻게 될지, 내일이 살다가 모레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인생입니다. 그래도 이 인생 100년을 다 산다고 해도 천상 사람들에 비하면 그렇게 짧기를 말할 수 없이 짧은 시간이다. 이요. 인간 50년을 살아도 사왕천 일주야밖에 안 되고, 인간 100년을 다 살아도 도솔 도리천 일주야밖에 안 된다. 이렇게 해서 이 하루살이와 같은 인생을 탐심, 진심, 치심으로서 엄만 살아서 되겠느냐. 이래서 부처님께서는 항상 이 모든 중생들의 생사가 호흡지간에 있다. 숨 한번 들이쉬어가지고 내뿜지를 못하면 바로 내 생이 부지런히 공부를 해라. 마음을 거두어들여가지고 자기 본래 불성자리, 지금 이 법사말 들을 줄 아는 그 마음자리를 깨달으라는 것입니다. 그래, 그게만이 실다운 일이요 참다운 공부고, 그 밖의 것은 전부가 지엽적인 일이요 남의 일이라는 것입니다. <clears throat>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항상 부처님 가르침대로만 이렇게 잘 실천에 옮기다가 보면 나도 모르게 점점 그만 그게 선업이 쌓이고 쌓여가지고 그만 원만 성불이라. 성불은 찰나경에 그만 된다.